함수 그래프와 y는 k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k를 물었어. 일단 이번 강의에서는 풀이 자세히 안 하고 풀이 풀 수 있는 방법만 소개를 하고 지나갈게. 일단은 이 그래프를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돼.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두 그래프를 그려서 만난다 안 만난다 판단해야 되는데 그래프 아마 한 번에 그리면 힘들 거야. 그래서 풀 수 있는 순서를 정해줄게. 첫 번째는 y는 이분의 일의 x승 그래프를 그려 일단. 그리고 나서 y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 x 그래프를 그려. 이분의 일의 절대값 x 그래프가 나오면 얘를 이제 다시 평행이동할 거야. 얘를 평행이동해서 y는 이분의 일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라는 그래프를 그릴 거야. 그러니까 이 번에서 삼 번 그래프로 갈 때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지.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삼 번 그래프를 그리란 뜻이야. 그래프 그릴 때 반드시 삼 번 그래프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그래프 그릴 때마다 항상 점근선을 표시해줘야 돼. 점근선을 표시해서 그래프를 그려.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풀리면 어, 다행이니까 내가 더 계산 더 안 할 테니까 일단 이 상태에서 강의를 듣고 빠져나가서 일단 혼자 풀어봐. 풀다가 막히는 사람만 추가 강의 다시 찾아줄게.